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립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영원토록 찬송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속량함을 받은 저희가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하여 이 시간 하나님께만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시와 찬미와 노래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비파와 수금을 깨워 하나님을 찬송하며 만민 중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영광은 온 하늘에 미치며 그 진리는 궁창에 이르게 하시며 우리의 기도와 찬송과 예물은 거룩하신 보좌 앞에 상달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힘있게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박수하면서 허락하신 새 땅에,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이 다시 한번 허락하신 새 땅에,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이 여호수아 본받아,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힘써 일하세 마음의 힘써 일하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 시험 환난 당해도, 시험 환난 당해도 마음을 거쳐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주님 품일세 안 당해도 낙심 말고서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여호수아 본받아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 앞서가신 예수님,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아멘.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 일할 곳이 아직도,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이 시험 환난 당해도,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앞서가신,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 일할 것이 아직도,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 여호수아 본받아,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 여호수아 본받아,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할까요? 여호수아 본받아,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아멘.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우리 거할 처소는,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주님의 주님께서 보여주신 생명의 길을 이 시간 묵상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내가 정금과 같이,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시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 모든 것들이 깨끗하고 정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마땅히 실천해야 할 영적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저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지난 한 주간 저희는 입으로 악한 말을 하며 또 하나님께 드릴 찬송과 감사를 잊어버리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을 향해 때로는 불평을 쏟아내었습니다. 눈으로 지은 죄도 많고 주목하고 또 보살펴야 할 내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한 채 보지 말아야 할 것, 추하고 더러운 것을 보면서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사는 대신 몸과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들여 죄악 중에 마시며 먹고 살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은 한없는 또 아버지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용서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술로 부정하고 행각으로 부정하고 뭐 행동으로 부정했던 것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보혈로 깨끗이 정결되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그 말씀 예수님합니다. 진실로 용서를 구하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용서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송드립니다.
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